네, 안녕하세요. 메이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촬영 준비하는 동작도 같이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도 촬영할 때 뭐 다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만 일단 그냥 온 시키고, 라이브 온 시키고 촬영하면서 얘기하면서 이렇게 자기 포커스 이렇게 실전에 바로 이렇게 돌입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체크도 하고 하는 거. 네. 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메이커조입니다. 다시 방송, 다시 얘기하게 되네요. 네. 음, 매번 연습을 하다 보면 익숙하게 될 겁니다. 익숙하게 된다는 거, 음, 좋은 것 같아요. 음, 오늘의 이야기는 어, 인생의 마라톤, 인생은 마라톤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많이 들었죠? 인생은 마라톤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인생을 마라톤과 같이 달려야 되는데, 인생을 너무 백 미터 달리기 하는 것처럼 너무 빠르게 달리다 보면 음, 쉽게 지치게 되고, 음, 음, 너무, 너무 한순간 너무 스타트를 너무 음, 빠르게 달리다 보면은 어, 목표점은커녕 어, 시작부터 지쳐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얘기를 하면은 저는 달리기를 되게 잘했어요. 네, 학교 다닐 때 달리기를 되게 잘했어요. 거의 뭐 선수급으로 많은 선수라는 것은 운동회 다닐 때, 운동회 할 때, 음, 아, 잠깐 제 옛날 얘기를 할까요? 제가 초등학교 그 저는 이제 아주 시골에서 태어나서 저희는 이제 분교였어요. 분교. 음, 분교. 분교는 뭐냐면 이제 그 초등학, 저희는 그 국민학교라 그래서 국민학교가 따로 있고, 이제 저희는 워낙 시골이라서 본교가 따로 있고 분교가 따로 있었어요. 시골에. 저희 다닐 때는 전교생이 한 음, 열두 명 정도, 전교생, 전교생, 전학생. 그만큼 시골이었는데, 음, 분교에서 이제 매년 이제, 어, 가을 운동회, 가을 운동회 하면 한 1시간 반, 두 시간 정도 걸어서 본교로 가죠. 본교. 본교로 가서 운동회를 하는데, 거의 그 본교에는 우리는 열, 그 전 학년이 만약에 뭐 우리 학년은 그래도 많아서 한 다섯, 여섯 명 됐는데, 본교에는 한 오십 명? 한 학년이. 예, 오십 명, 육십 명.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오십 명, 육십 명, 아, 오십 명, 육십 명이 아니겠구나. 한 반이 오십 명, 육십 명이네. 한 반. 그랬을 것 같아요. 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 한 반이. 그러니까 뭐 한 반이 그랬으면 보통 그랬잖아요. 한 반이 뭐, 뭐 육, 육 반까지 있으면은 육, 이렇게 한 삼백 명 정도 된다고 봐야 되죠.
달리기를 하는데 다 같이 뛰는 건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음, 나가면은 일 등을 했습니다. 일 등. 이제 이야기가 새는 것 같은데, 음, 다시 돌아와서 어, 인생은 마라톤과 같이 달려야 된다. 어, 내가 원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은 복, 그, 음, 복장? 달리기를 할 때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들. 그 인, 그러니까 달리기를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우리가 무슨 일을 준비하거나 뭔가를 계획하거나 뭔가를 뭐 공부를 하는 것도 그렇고 많은 준비를 할 때 자신에게 맞는 복장과 음, 복장, 마음가짐, 어떤 이 복장이라서 옷, 옷, 옷이라는 거지. 이게 지금 그 계속 이제 매칭을 시켜야 되는데 매칭을 시켜야 됩니다. 달리기하고 인생하고 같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음. 일단은 달리기를 하면 복장이 편해야 되겠잖아요. 편해야 되는데. 그 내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나에게 맞는 스타일에 나에게 맞는 뭔가가 이렇게 맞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맞지 않는 걸 계속 입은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데 무슨 뭐 엄청난 뭐 그 가벼운 운동복 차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고 뭐 정장을 입는다든가 그런 엉뚱한 음, 잘못된 그 선택을 해서 뭐 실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제대로 달리지 못하는 경우. 그 인생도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준비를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게 잘못된 준비라고 그러면은 어, 도움이 안 되죠. 도움이 안 된단 말이에요. 한 번뿐인, 한 번 시간을 우리가 지나가면은 어떻게 되돌릴 수 없잖아요. 근데 이왕 어차피 무언가를 할 때는 제대로 된 공부를 하고 제대로 된 준비를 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음, 것들을 잘 준비를 해서 이왕이면은 좋은 성과를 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이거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게 이게 어떤 사람은 이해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어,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냥 들어주셔도 되고 될 것 같아요. 근데 이해, 이해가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같은 이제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은 저희도 이제 작업을 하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무슨 일을 할 때는 거기에 맞는 공구를 생각하고 거기에 맞는, 왜냐면 저희가 메이커니까 거기에 맞는 적절한 작업 도구들, 연장이죠. 작업 연장, 작업 도구들, 거기에 맞는 공부들을, 거기에 맞는 책들, 좋은 책들, 거기에 맞는 어떤 자료들, 소스들을 찾아보잖아요. 그게 하나의 어떤 준비인 거죠. 준비. 그러한 준비. 나에게 맞는 준비. 그러니까요. 어, 첫째, 준비물을 잘 챙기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준비물을. 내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그 준비물을 잘 챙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여행을 가자 하면은 여행에 우리가 가서 준비해야 될 것들을 잘 챙기는, 음, 잘 챙기는, 우리가 어떤 여행지, 목적지를 어디인가에 딱 뒀을 때 거기에서 필요한 것들, 거기에서, 어, 준비해야 될 것들, 이런 걸 잘 챙기는 그 준비의 과정이에요. 또 거기에 맞는 것, 어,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마라톤. 마라톤 할 때도 일단은, 어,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겠죠. 연습을 해야 될 거고, 어, 본격적인 마라톤을 하기 전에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해야 될 거고, 거기에 맞는 신발을 신어야 될 거고, 나에게 맞는 복장을 입어야 될 거고, 어, 그 복장을, 어, 물론 좋은, 뭐 돈을 많이 주고 많은 여유가 있다면은 좋은 복장을 갖추어서 할 수도 있겠지만은 또 그렇지 못하는 경우에는 거기에 맞는 또 하나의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거는 뭐 마라톤과 인생도 비슷한 거죠. 뭔가 사업을 할 때 나에게 수준에 맞는, 음, 환경 여건에 맞춰서 내가 준비를 하고 좀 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잘 찾는 습관, 준비, 음, 그런 것들. 음, 음, 그렇게 해도, 그렇게 준비를 잘 해도, 어, 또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죠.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안 되는 경우가 있을 때는 뭐 그거는, 어, 음, 내 의지하고 조금 틀리게 어떤 환경에 의해서 그런다면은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럴 거니까. 왜냐면은 가다가 우리는 뭐 어떤 목적지를 달려가려는데 갑자기 막 길이, 길이 없어진다거나 길이 끊어진다든가 천재지변에 의해서 없어진다거나 했을 때는 모두가, 많은 사람들이 그걸 뭐 함께 겪는 거니까, 어, 내가 그 길을 가지 못했다고 해서 원망하거나 아, 나는 실패했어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나보다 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왜냐하면은 나는 충분한, 어, 많은 것을 갖추었음에도, 어, 가, 갖추면서, 어, 달리, 달리는 사람이 있는 나보다 못하기에 정말 나보다 더 열악한 상황에서, 어, 나와 페이스를 같이 하는, 어, 했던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음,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고, 예, 그런 사람들도 다시 용기를 내서 뭔가를 시도를 하잖아요. 음, 그런 것들. 제가 너무 이 추상적인 얘기를 하는 건데, 음, 뭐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음. 음, 음, 그런 얘기. 인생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인생은 마라톤이다. 음, 인생은 마라톤이기 때문에 내가 마라톤을 뛰기 위해서 충분한 준비 과정을 거쳐야 된다. 몸풀기 과정을 거쳐야 되고, 마라톤에 맞는, 나에게 맞는, 나에게 현실에 맞는 복장을 갖춰야 될 것이고, 어, 어, 완주를 하기 위해서 고, 그 코스에 대한, 그 코스에 대한, 음, 지식을 잘 공부를 해야 될 것이고, 해야 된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뭐, 어, 어떤 그 환경 속에서도 비슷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업을 예를 든다 그러면은 사업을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을 준비를 할 때는 거기에 맞는 준비를 해야 될 것들을 목록을 잘 정리를 하고, 그것을 매일매일, 음, 단기간에 많은 걸 한 번에 다 끝내려고 하지 말고, 어, 한, 한꺼, 한, 너무 단기간에 그 성과를 바로 내려고 하지 말고 마라톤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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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서 목표도 좀 크게 잡는 게 중요하죠. 목표를 크게 크게 잡으면서, 음, 물론 키포인트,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매 순간 순간은 정말, 어, 그 백 미터 달리기를, 단거리 달리기를 하는 그 정도의 정신력과 많은 그, 어, 음, 시간의 소중함을 깨달, 깨달, 깨달으면서 달려야 되겠죠. 음, 근데 길게 봐라, 길게 길게 바라보면서 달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뭔가 목표점을, 짧은 것을, 눈앞에 있는 것을, 요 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몰라요. 모른단 말이에요. 목표를 정할 때는 정말 멀리 있는 하나의 목표점, 저 산을 오른다 생각하면은 멀리 있는 산, 우리 그냥 저 앞에 산을 가야 되는데 매일 앞길, 앞에만 보고 그 가다 보면은 너무나, 음, 미로와 같은 숲길을 헤매고 돌아다니는 나의 모습조차 볼 수 없어요. 근데 저기 멀리에 있는 저 산 꼭대기에 있는, 산 꼭대기에 있는 나무를 하나 기준점을 두고 간다 그러면, 음, 그 목표점까지 가는 데는, 음, 하나의 지표가 있잖아요. 뭔가 딱 보이는 그런 어떤 먼 거리. 저보다 더 멀리 있는 거는 뭐, 뭐 태양이 될 수도 있고, 뭐 밤이 되면 별자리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어떤 큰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대화는 조금, 음, 추상적으로 흘러간 기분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도 뭐 한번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한 십이 분 정도의 이런 그냥 짧은 생각이지만은, 음, 짧은, 짧은 생각이 아니죠. 짧은 생각이 아니죠. 짧은 시간이지만 이러한 긴 마라톤의 페이스에 대해서, 내 인생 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